봐봐, 이게 할 때는 잘 돼. 내 골이 딱 들어가면 공격 바뀌잖아. 갑자기 쉬고 이렇게 대화랑 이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
이리 넘어가고.
어. 근데 트래킹은 잘 돼.
어, 잘 됐나 보네.
어, 트래킹은 그 전보다 잘 돼. 그 전에 많이 놓쳤어. 하프 모드 할 때도 사람 막 섞이면 놓쳤는데 지금은 되게 잘 되는 거야.
아니, 점수도 주나?
어, 점수도 되는데 이게 설정돼서 1점씩으로 돼 있어 지금. 아마 설정하면 될걸 얘.
3점.
힘들지 않을까? 그냥 대충 몇 개 넣었다는 것만 봐도 다행인 거지.
전 그거는 더 비싼 거 쓰는 거예요. 기기값만 120에 월 구독료 120.
그거는 선수들이 써야지 이런 거.
얘는 안 되겠다.
야, 그거 살려면은 아, 궁금해가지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니, 근데 그게 잘 됐는데 왜 안 돼요?
근데 인스타가 원래 고프로가 장악했잖아. 액션 캠 이쪽은 장악을 했었어 고프로가. 근데 오즈모라는 데랑 얘네 인스타야. 걔네들 둘이 이제 반반씩 나눠 고프로가 많이 밀렸어. 그러니까 약간 그거야. 혼자 먹었던 얘가 발전을 해야 되잖아. 약간 지지부진한 거야. 우리 쓰는 것도 고프로인데 옛날 같지 않아.
얘가 뭐라고요?
얘는 인스타 360.
인스타 360.
인스타 360 플로. 그러니까 브랜드가 인스타 360이고 모델명이야 얘네 플로우는.
태준이 형 굿디요. 방공구?
안 뛰었어요, 안 뛰었어요.
방금 블락. 재범이 형이 성훈이 형 거.
바꿔달라 해가지고.
얘는 좀 찾았어. 장점은 찾았어. 그러면 이렇게 미리 돌아. 공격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여기 하프를 미리 이렇게 쏴봐. 상대 쪽으로. 봐봐. 이렇게 이렇게 돌아.
공룡 이런 거는 안 놓치고 잘 찍어 얘가. 근데 신기한 게 자유투 같은 거 나오잖아. 그거면 잡고 있다 끝까지. 그러니까 골이 들어가면 그냥 바뀌면은 좋은 거야.
좋아졌다.
얘 투까지 나왔는데 윌슨으로부터 그런 거 신기한 거. 지금 이제 점점 돼서 얘가 옛날에 들어볼 때 쓰던 거야 원래. 근데 몇 번 했는데 패치가 안 돼가지고 못 쓰고 있었어. 아 된다고 해서 샀는데 안 된 거야.
패스를 몇 개를 치는 거야?
근데 지금 나왔어. 그러니까 얘가 프로가 있고 2프로가 있어. 근데 걔가 나왔는데 얘 빼고 추가로 잡아주는 액세서리가 있어. 그것까지 해서 15만 원 됐어. 약간 세진 거야. 액세서리만 5만 원 해.
그거 나중에 한번 펌웨어 같은 거에서 아예 안 넘어가는 거 아니고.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우선은 해보고 나중에 보려고.
펌웨어 해가지고
그러니까 끝나면 중간까지 가는 거 하고
어,
여행 갈 때도 내가 블로킹 하는 걸로.
99번 수비
그리고 얘가 그거야. 유튜브 보면 내가 분명히 찍어주는 사람처럼 보이는데 아 내가 찍는 것처럼 보이는데 공 안 보이는 거 있잖아. 얘가 AI로 지가 지우는 거야. 그래서 바이크나 이런 사람 혼자 손 이렇게 하는 사람 있잖아. 아니 앞에 달고 공이 안 보여. 얘가. 지가 트래킹을 AI로 지워가지고. 안 되고 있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제가 알기로 99번이 이진환.
이진환. 이 친구예요. 그 찬이 후배래요.
어.
걔네가 이제 막내.
아, 그 친구 1번은
태훈이 동생이랑도 다 03, 03, 03이냐?
재범인가?
아 승원이 잘 뛰는데? 조심해. 다치지 말고.
개인이
진환이는 2점 실패.
난사하는데?
어, 병만이 게임 안 날려줘야지.
접지랑 쿠션 이번에 엄청 좋게 나왔다 그래가지고.
석준이가 흰색을 좋아하는구나.
그것보다는 아직 안 사야 되는데 못 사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제가 봤을 때 형 귀찮아서 안 살걸요?
야, 결국은 승원이가 이겼어. 이 신발 괜찮다.
이번에 엄청 잘 나왔대요.
너한테 작아서 그런 거야? 성환아?
네?
너한테 작아서 그런 거야?
아니요, 저 그냥 저는 이미 새 신발 하나 사가지고 사본 것 때문에.
사고 나니까 약간 좀 그래서?
아니, 사고 나니까 이제 코비 그냥 팔지 말고 교환해달라 그래가지고.
아. 근데 뭐 내가 당전에 그거? 영지 화이트 팀 파울 4개입니다.
신발끈 좀 더 조여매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코비 그거 말하는 거야? 내가 그때 당첨된 거? 그게 뭐 교환 누구랑 교환하기로 한 거야?
누가 교환해달라 그래가지고 그냥 웃돈 주고 교환 받았어요.
아, 그건 괜찮지.
호비 그거
이거 좀 세게 줘야겠다.
네.
위에 풀어야겠다.
누구야 누구?
네?
원호한테 팔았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니, 물어만 봤어요. 근데 오너 형 안 사신다길래. 그 팔아가지고 이거 받은 거예요. 교환해서 그냥 웃돈 주고 웃돈 받고 팔았어요. 근데 어차피 그냥 뭔가 겸사겸사 또 누구 농구가 필요할 것 같아서 팀에.
와, 그래서 얘한테 파는 거야?
아니, 싸게 주려고 일부러 팀에.
장사 잘한다.
아니, 근데 저 오히려 돈은 손해봤어요.
개팔렘.
아니, 저 돈은 손해봤어요.
개팔렘 게 원래 근데 거래 많이 하면 수수료 빼이니까.
원래 그래.
어, 좋은데?
접지는 좋아요. 이거 오른발 한 칸 더 당겨야 돼요, 신발. 이거 다 가져가시고.
아,
자, 이거 가위 드릴게요.
오늘
어, thank you.
한진 택배에서 온대 알리고. 뭐가? 너 이제 산 거네?
네, 샀어요.
이거 상표를 뜯었길래 샀구나 했지.
이게 없어요.
성환아, 카페로 보내줄까?